자, 오늘의 좋은 게임은 짠! 한게임 섯다! 섯다 요새 조금 재미가 있네요. 섯다 한 판 치겠습니다. 실제 돈 아니에요, 참고로. 어, 참고로 실제 돈 아닙니다, 여러분. 참고로 여기 족보 나와 있습니다. 이거 족보. 아, 여섯 끝이네. 일단 처음엔 질러야 돼.
하프. 하프.
오, 야, 십만 원이야. 어떡하지? 나 칠십팔만 원밖에 없는데. 콜!
하요이.
제발. 일! 아! 개망했다. 아, 죽어.
하이.
아, 죽어, 죽어, 죽어. 안 돼, 안 돼.
다이.
죽어야 돼. 어, 뭐야? 이거 그냥 가지는 거야, 얘가? 아, 이럴 거면 덤벼볼걸. 아, 뭐야? 왜 다 죽어, 얘들아. 오, 암행어사? 일단 하프.
하프.
곧 죽어도 하프야.
다이.
아, 이거 너무 점점. 오야, 나 올인이야. 어떡해. 제발. 아, 세륙인데. 야, 어떡하지? 야, 암행어사 할까, 세륙 할까? 암행 가!
암행어사.
제발.
알리.
아,
하하. 좋았어.
나 올인했잖아. 아, 쫓겨났어.
화투는 슬픈 드라마야.
아니야, 여러분, 무료 충전 아직 남아있습니다. 이십만 원 다시 충전해왔습니다. 못 모르고 하프 치면 안 돼. 조금 사리자. <gasps> 구빙. 하프가.
하프.
헉, 너무 커진다.
합.
하프요.
아, 뭐 나왔길래 이렇게 질러? 아, 안되네. 아씨.
하프요.
땡 같은데, 느낌상.
장사요.
이땡.
아, 이럴 줄 알았어. 아, 씨, 땡이네.
어머, 옳다구나.
여러분, 도박은 나쁜 겁니다. 오, 구빙이네. 푸?
받아.
일단 받아. 아, 체크?
칠.
하프.
하프.
질러, 질러, 질러.
합.
어, 죽어야 돼, 죽어야 돼. 아, 아니다. 해볼까? 아, 하프인 게 약간 불안한데?
다들 어디 가셨습니까요?
다이.
아, 나 죽어, 죽어, 죽어. 안 돼, 안 돼, 안 돼. 이 아저씨 잘 나왔을 것 같아.
가보.
장땡 잡았습니다.
와, 장땡이었어. 와, 와, 큰일 날 뻔했고요.
요래.
구사면은 일단 안전빵. 아, 구사 가볼까?
다이.
어, 죽었어.
받아.
죽어요.
어?
다이.
어? 구사!
사고.
땡일 리가 없어.
알리.
오, 오케이. 응, 알리 들고 먹을 생각했지? 나 구사다, 임마. 아, 개망했다. 내 끝으로 뭐해. 하프!
하프.
죽어, 죽어, 죽어. 나 좋은 거 나왔다.
콜.
아, 큰일 났다. 아씨.
일곱 끝.
아!
네그.
이겼구먼요.
아, 일곱 끝 뭔데? 아, 나 못 먹어도 고, 못 먹어도 고.
콜. 헤헤, 받이야.
칠땡, 칠땡. 고민하는 척하면서 하프!
하프.
설마 삼팔 광땡일까?
이걸로
칠땡. 이땡.
오케이! 야! 어디서 지금 이땡으로 까불어. 오케이! 처음으로 땄다. 휴. 올고 끝이네. 팔 광 가져오면 돼. 팔 광 가져오면 십팔 광땡. 오, 좋아. 판돈 커졌어. 아, 이러면은 나쁘지 않아.
하프.
될 것 같은데? 독사.
일곱 끝.
오케이, 끝으로 뭘 덤벼. 어, 독사. 아.
독사.
아, 하필 독사야. 제발, 제발, 제발. 아. 아니야, 그래도 여기서 가보 정도면 나쁘지 않아. 나 돈이 없어요, 삥.
삥. 하프.
<gasps> 하프야? 아, 너 쫄면 안 돼. 덤벼. 너, 너, 너 끝이지, 다 알아.
가보. 두 끝. 늙은이도 못 이겨서 어떡해. 뭐야 이게?
오케이! 칠만 원! 복구했어, 복구했어. 아, 나 왜 이렇게 안 나와? 나도 좀 잘 나왔으면 좋겠어.
하프요. 자신 없음
콜.
오, 나 올인이야!
죽든가.
큰일 났다.
하프요.
아, 내 전재산 칠만 원.
갑시다.
아, 제발. 칠. 아, 안 되는데. 암행어사 질러봐? 아, 근데 얘 팔 보여줘가지고 딱히 아닐 것 같은데?
받을게요.
암행어사!
암행어사.
빙땡.
아!
삼팔광.
어, 뭐야! 야, 암행어사가 왜! 야, 암행어사 이기는 거 아니야? 아, 삼팔 못 잡는구나! 아, 삼팔 못 잡는구나! 아, 아, 십팔인 줄 알았어. 야, 말이 되냐? 삼팔 광택이 나오는 게? 여러분, 도박은 나쁜 겁니다. 얘들아, 충전해왔다. 충전했다. 가자.
형, 이런 거 방송해도 돼?
덤벼. 아, 이건 건전한 게임이에요. 카드놀이.
모였네.
실제 돈이 아닙니다, 여러분. 허허허. 어린이들은 따라하시면 안 돼요. 껄껄껄껄.
하프.
아, 왜 이렇게 또 불러, 아저씨들. 콜.
콜.
난 쫄리니까 콜. 야, 얼마야? 지금 십오만 원 걸렸어? 개망했다. 어떡하냐? 질러, 질러, 질러.
갑시다.
장땡 나올 거야. 장땡! 아!
박나나의
아니, 근데 애들 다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그지? 받아!
갑시다.
죽어, 죽어!
콜.
쫄리면 뒤져, 쫄리면 뒤져!
갑시다.
큰일 났다! 망했다! 쫄리면 죽어야 되는데.
가보.
구빙. 빙하고 했던 날 돌아온단다.
응?
헤이.
확실하지 않으면 승부를 걸지 마라, 이런 거 안 배웠어?
나 못 먹어도 go, 못 먹어도 go. 그냥 얘들아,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으로. 어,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호구 왔는가?
한 판만 더! 오, 여기 다 초보밖에 없어. 좋아, 여기서, 여기서 다 털고 간다. 내 솜씨를 보여주지. 구사. 오케이, 콜. 일단 콜.
어.
이러면은 독사면은 나쁘지 않아요.
다이.
다이.
어, 죽어! 쫄림 죽어, 쫄림 죽으세요.
하프.
하프?
죽어.
어, 죽어?
사람
하프!
하프.
죽었어.
다이.
오케이! 쫄리면 뒤지셔야지. 꼴꼴꼴꼴. 이게 바로 심리전입니다. 아, 일곱 끝? 하프? 하프.
하프.
일단 질러, 일단 질러.
맞네.
육땡!
땡잡이.
너니?
캬, 멋져, 멋져.
와, 아이고 깜짝아. 아이고.
롤 합시다. 소질이 없으신 듯.
아, 다섯 끝이네.
보는 아저씨가 답답합니다.
하프.
답답한가요? 괜찮아요. 실제 돈 아니니까. 일단 질러.
아프.
늘려 늘려. 떴다! 땡잡이 아니겠지 설마?
콜!
콜.
다이.
칠땡.
아! 아! 아, 칠땡. 아, 땡이 나오면 뭐하니? 아, 아, 씨. 아프.
아프. 맞네.
고민하는 척하면서 하프해.
하프.
하프.
아, 불안해.
받을게요.
올인해!
바꿔.
야, 이 땡에 모든 걸 걸었다!
이땡.
구빙.
사땡. 오케이. 이 정도는 돼야지.
야, 말이 되냐, 진짜로. 자, 여러분 보셨죠? 그래서 도박이 나쁜 겁니다. 제가 도박이 나쁘다는 거를 몸소 보여드렸습니다. 얘들아, 도박하지 마.